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로또 단지 잠실 진주아파트 재건축 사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입니다. 서울특별시 송파구 신천동 이십 다시 사 번지 일대에 위치하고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열아홉 개 동, 총 이천육백칠십팔 세대, 조합원 및 일반 분양은 이천삼백이십육 세대입니다. 평형별 조합원 및 일반 분양 물량표입니다. 분양 일정은 선분양을 한다면 내년 칠월, 후분양을 한다면 이천이십이 년 후반으로 예상됩니다. 입지를 보면 잠실 진주아파트는 강남에서도 잠실주공 오 단지, 잠실 미성 크로바아트 등과 더불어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잠실역 잠실나루역과 지하철 팔 호선 몽촌토성역이 인접해 있는 초역세권 단지로 교통환경뿐만 아니라 올림픽공원, 한강 석촌호수가 인접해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춘 단지입니다. 또한 아산병원은 차량으로 불과 약 오 분 거리에 있으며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제이 롯데월드가 있고 잠실역 인근의 갤러리아 백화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곳입니다. 주요 도로들로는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천호대로, 송파대로, 동부간선도로, 제이순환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신청동 잠실파크리오 시세로서 최근 매매는 팔십사 기준 이십삼억으로 높은 가격 상승과 전세는 십이 점 오억으로 잠실 진주아파트 전용면적 팔십사 예상가로는 조합원 십삼 점 칠억 원, 평당 사천만 원대로 일반 분양가는 전용면적 팔십사 기준 십칠 점 오억, 평당 오천백만 원입니다. 교통, 주변, 교육, 문화, 가격 등 생활 인프라가 모두 갖추어져 있고 후분양으로 할 경우 이천이십이 년 청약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조합원 및 일반 분양을 합치면 이천육백칠십팔 가구로 조합원 천오백칠 가구와 임대주택 삼백오십이 가구로 일반 분양은 팔백십구 가구로 분양 경쟁률이 치열하고 당첨 확률도 낮아 보여 당첨만 되면 로또 아파트지만 최고의 입지를 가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당첨이 되더라도 최소 이 년 이상 실거주 의무가 있어 투자 자금의 여유가 있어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당첨만 되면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바라볼 수 있는 잠실 진주아파트 재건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림하우스였습니다.